예, 다음은 순국선열과 이대용 장군님을 비롯한 호국 영령들에게 묵념이 있겠습니다. 일도 묵념. 바로 다음은 행장 소개가 있겠습니다. 어, 행장 소개는 박관영 동지께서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난 칠 년 동안 이대용 장군님을 지근에서 모시게 되었던 저로서는 오늘 추모 일주기를 맞이하여 장군님의 행장을 여러분께 말씀 올리게 되는 또한 영광으로 생각하면서
어, 여기는 대전 현충원입니다.
생애를
그 육이오 영웅 이대용 장군님의 일 주년 추모기를, 추모를 위해서 많은 우리 국민들이 이 동, 저 현충원, 대전 현충원에 그 참배를 왔습니다.
말씀 올리겠습니다. 천구백이십오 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 만 구십삼 세로 생을
지금 그 모습이고, 어, 육이오 때의 아주 전쟁 영웅인 이대용 장군을, 장군을 우리는 길이 잊지 않고, 어, 계속 추모를 할 것입니다.
마감하셨습니다. 출생지는 일제강점기의 황해북도 울천군에서 태어나셨으며,
여기는 대전 현충원입니다.
연가는 평창 강씨로.